안녕하세요. 아임닥터 임창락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치료를 마치신 환자분 얘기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분도 자궁경부 이형성증으로 오셨던 분이고 처음에 2단계로 오셨던 분이에요. 이제 치료가 잘 돼서 뭐 이렇게 결과는 괜찮았는데 처음에 이분이 겪었던 일이 조금 독특해요. 2단계로 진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HPV 검사에서 아무것도 검출 안 된 거예요. 이형성증을 발생한 원인이라고 알려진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형성증이 생겼다는 건가? 뭐지 이건? 그렇게 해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막 찾아보고 찾아보고 찾아보다가 저희 병원까지 오셨던 그런 경우였는데, 이런 게 굉장히 흔하게 있어요. 바이러스 검사도 그렇고 자궁경부암 검사랑 뭐 조직검사 결과가 전혀 매치가 안 된다던가, 또 뭐 몇 달 전에 검사한 결과랑 지금 검사한 결과가 전혀 다르다던가, 뭐 이런 경우가 굉장히 흔하게 나오는 검사들이거든요. 그래서 종합적인 판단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이분의 경우에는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처음에 자궁경부암 검사, 뭐 보통은 뭐 건강검진에서 하기도 하고 질염 때문에 산부인과 갔더니까 선생님이 해봐라 라고 해서 우연치 않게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거기서 low SIL 진단 받았어요. Low SIL이면은 낮은 단계 이형성증이라서 대부분은 CIN1, 그러니까 1단계 정도에 해당하는 병변이죠. 이게 나왔으니까 그러면은 다시 조직검사에서 정확하게 한번 단계를 판정해 보고 바이러스도 어떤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이런 문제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그래서 검사를 했는데 충격적이게도 CIN 2단계. 와, 원래 1단계 줄 알았는데 검사를 막상 해보니까 2단계예요. 검사해보기 진짜 잘했다. 이거 수술해야 되는 거니까 빨리 수술 날짜를 잡읍시다 했는데, 더 충격적이게도 바이러스에서는 아무것도 검출이 안 됐어요. 지금 다 음성이잖아요. 검출이 안 된 상황이에요. 그럼 이게 뭐지? 바이러스는 없는데 이형성증이 생겼다고? 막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산부인과에서 물어보고 막 했는데 검색해도 그렇고 정확한 답을 못 찾겠다는 거죠. 그래서 내원하신 케이스인데, 그런데 서두에 설명드렸다시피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검사들은 다 100% 정확한 검사는 없어요. 세상에 100% 정확한 검사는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검사를 동시에 시행을 하거나 똑같은 검사라도 여러 번 시행을 해보거나 해서 정확한 현재 상태를 파악해야 되는 거고, 또 이것 이외에도 자궁경부의 상태라던가 뭐 분비물 정도, 그 다음에 질내산 정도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현재 상태를 파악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한 거죠. 이런 경우는 뭐냐면 HPV 검사에서 음성이 나온다? 이런 경우를 위음성이라 그래요. 위음성. 가짜 음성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없다, 바이러스가 없다라는 음성을 받았는데 그게 가짜라는 얘기예요. 원래 바이러스가 있긴 있는데 검사에서 검출해내지 못한 거죠. 어떤 경우냐면 이게 PCR 기반 검사거든요. PCR들은 DNA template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DNA의 어떤 최소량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뭐 바이러스 100마리가 있을 때 PCR이 시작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최소량이 있다면 100마리보다 적을 때, 뭐 50마리밖에 채취가 안 됐어요. 그러면 PCR이 시작되지 않으면서 바이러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없다라는 결론을 낼 수 있는 거죠. 질 안쪽에 바이러스 개체 수를 뭐 100만 마리, 1000만 마리 금방이에요. 금방 늘어나요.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어디를 채취하든 뭐 100마리 채취를 못 하겠어요? 100만 마리가 있는데. 그죠? 그런데 활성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 있는 분들의 바이러스 개수가 뭐 한 질 전체에 걸쳐서 한 500마리밖에 없어 라고 하면 여기서 어디를 채취해가지고 100마리나 채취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이게 쉽지 않단 말이죠. 바이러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채취의 실수라던가 아니면은 바이러스 개체수가 굉장히 적기 때문이라던가 하는 이유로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거죠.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런데 문제는 막상 조직검사 결과는 2단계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바이러스 활성이 잘 없더라도 2단계까지 진행한 경우에는 자연치유 가능성이 많이 낮아요. 그래서 일단 치료를 권유드린 것도 있고, 근데 초기에 뭐 단계나 뭐 이런 것도 문제지만 일단은 분비물이 좀 너무 많았어요. 여기에 있는 뭐 염증성 분비물이 지금은 이제 처음에 내원하셨을 텐데 치료 진행하면서 더 늘었다 줄었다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상황이셨고, 그 다음에 분비물 다 닦아내고 보면은 가운데 약간 헐어있는 부위가, 물론 이제 가임기 여성분들은 가운데 빨갛게 보이는 게 맞는데 뭐 혈관이 많이 보인다던가 헐어있는 부위가 이렇게 많이 보이는 그런 상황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질내산성도 평가했을 때 질류산균 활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질류산균이 높아야 바이러스도 많이 줄어들 수 있어요. 근데 막상 질내산성도 평가를 해보니까 질류산균 활성이 거의 없는 상태, 뭐 그런 상태를 보여서 이분은 사실상 이형성세포 없애는 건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 왜냐하면 바이러스 활성이 낮기 때문에 그냥 없애가면 되거든요. 비수술로도 잘 치료가 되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게 재발되지 않게 만들려면 이런 질내산성도를 정상으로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치료를 중심으로 치료 계획을 다시 짜게 됐죠. 결과는 괜찮았어요. 일단 뭐 얼마 전에 검사를 끝내신 분이고, 그다음에 네거티브, 그러니까 이형성세포가 아예 없습니다. 요거 받는 게 목표거든요. 수술해도 이게 목표예요. 수술해도 내가 다 잘라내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검사를 해봐서 이런 자궁경부암 검사를 통해서 다 사라졌는지 확인이 돼야죠. 그리고 바이러스 검사. 바이러스 검사에선 당연하게도 이제 음성이 나왔는데, 이런 검사 한 번 한다고 정확한 거 아니기 때문에 그 이후에 1년까지 저희가 3개월 간격 검사는 촘촘하게 해보게 돼요. 계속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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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해서 검사했는데도 계속 없다라고 나오면 그때는 확신할 수 있죠. 그래서 한 번만 이렇게 나온다고 끝나는 건 아니고, 이제 이분은 11월, 지금 검사했으니까 다음 이제 겨울 지나고 봄이 오려고 하는 뭐 그때 한번 검사를 다시 해볼 생각이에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바이러스가 없는데 이형성증이라고요? 이렇지 않아요. 바이러스가 있으니까 이형성증이 된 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검사에서 검출해내지 못한 경우였다. 그런데 이런 경우들이 종종 나타나요. 굉장히 흔하게 나타나는 일들이고, 검사 결과를 그래서 한두 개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뭐 자궁경부의 상태라던가 자궁경부의 분비물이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했는지 여부, 그 다음에 뭐 질내산성도 이런 것까지 다 종합적으로 파악해야만 환자분의 정확한 상태를 알 수 있고, 그렇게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게 훨씬 환자분들한테 유리할 수 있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